보여진 거에는 요걸로 손질을 해서 저희가 이렇게 손을 해서 벗기를 해드리거든요.
네.
이게 원래의 모습이고, 이게 이거를 갖다가 제 주방에서 머리를 자르고 이렇게 뭐야 배를 갈라서 내장을 싹 제거해가지고 싹 구워서 이렇게 놓으면 이대로 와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싹 빼가지고 제가 이거 싹 구운 거예요.
와.
고등어 같아.
예, 그런 식으로 싹 구워가지고 이게 이제 두툼해요.
보리굴비는 진짜 고급 음식이야. 맛있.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
네. 뭐뭐가 들어있다고요, 여기에?
사과, 배, 키위, 파인애플.
사과배. 우와, 진짜 천연 과일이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밤하고 은행하고 대추하고 황기하고 이런 거 넣고요.
음, 건강에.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청주하고 해서.
네.
왜 이게 이렇게 먹는지 한번 보세요. 여름에 덥잖아요. 근데 냉면 먹, 냉면 먹긴 그렇고 밥 먹고 싶을 때 이거를 이렇게 한, 이렇게 하면 엄청 차가운 밥이 돼요. 한번 밥, 한 밥만 먹어봐요, 일단. 음, 맛있어. 아기들은 가시가 있어. 자, 우와, 얘는 잘 먹네. 이렇게 하면, 원래 굴비가 밥도둑이거든. 근데 이렇게 하면 보리굴비를 맛있지? 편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이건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진짜 소갈비찜.
아, 나도 먹어볼래.
여기다 덜어서 먹어요. 이제 애령이 덜어줄까?
네, 알려주세요.
음, 먹어. 보리굴비랑 이제 아, 진정한. 음, 나 너무 맛있다. 이 두 가지 다 맛있으니까. 음. <laughs> 진짜 맛있다. <laughs>
음, 나 한 개 더 주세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여보세요. 우리 다음에 소갈비찜도 많이 시켜야겠군요. 음, 하나가 마지막이에요. 그러면 드실게요. 알겠어요. 음, 버섯도 좀 드세요. 음, 맛있어. 대로. 예령이도 이거 해봐. 우리 커플로 먹어봅시다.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응, 해줄게.
나도 이렇게.
밥 좀 더 넣고, 밥이 너무 적어요. 밥 좀 더 넣고. 네, 이렇게 해서, 아, 짠, 짠.
짠.
음.
음, 야미 그.
<laughs> 이거 너무 맛있어. 그리고 맛있어.
음, 맛있다. 제로 맛있다는 뜻이에요.
소갈비도 맛있어.
그냥 그냥 먹어도
그냥 먹으면 맛있어. 진짜. 너 잘 먹는다. 전혀 비리지를 않고 너무 살이 많아가지고.
응.
음, 너무 맛있어. 이게 진짜 갈비랑 보리굴비 둘 다 맛있대.
네.
근데 둘 다 너무 맛있어서 내일 또 오고 싶다. 내일 또 오자. <laughs> 너무 맛있어.
응.
저는 이 녹차물 달래하고 가야 돼서 내일은 못 옵니다.
관리하고 가야죠.
<laughs> 이거 녹차물에서 말아먹는 이 보리굴비도 너무 맛있어서 이거 하나 더 시켜서 먹고, 지금 밥을 저희가 솥밥 두 개, 공깃밥 하나 추가로 시켜서 먹고, 또 갈비찜, 소갈비찜 추가로 더 시켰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먹을 수밖에 없어요. 저희 자주 와야 돼. 어?
안 껴.
구운 보리굴비?
어, 잠깐만, 나 이거.
아, 이거 이렇게 판매가 되네요. 음흠. 두 마리에 삼만 원, 다섯 마리 육만 오천 원. 그렇구나.
아, 이렇게 구워서 만든 거 파는 거요?
에스비에스 방영된 산나래 구운 보리굴비. 음, 한가오 전자레인지 삼 분이면 오케이. 어, 전자레인지 삼 분 하면 바로 먹을 수 있게 돼 있대.
우와, 진짜?
어, 이거는 하나, 하나 갖고 가자.
아, 그래. 이거 한, 이, 이거 한 개 갖고 가야 돼.
손 한번 주세요. <laughs> 아, 진짜 조감독님 같아. 아, 인생 조감독님. 어?